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은 최고링님이 추천해주신 와현님의 파스텔톤 액괴들로 입수를 해보았답니다.
지뽀야, 나야 나 봉구.
엥? 봉구? 네 부계야?
응, 어때?
어어, 슈, 슈미, 내 밤모자 닉네임하고 똑같다. 근데 무슨 뜻으로 슈미로 부계를 판 거야?
그게 봉구라는 이름이 나한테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앞으로 슈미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려고. 아, 그리고 슈미는 슈퍼미남의 줄임말이야.
아하하, 슈미가 슈퍼미남의 줄임말이라고? 자, 잘 어울리긴 하는데 평소 너하고는 좀 많이 달라 보인다. 너 원래 그렇게 너 자신을 잘 드러내는 성격 아니잖아, 아닌가?
크크, 속았지롱. 지뽀야 미안. 나 니한테 봉구가 아니고 그냥 슈미야. 미안.
엥, 뭐야, 난 진짜 봉구인 줄 알았잖아. 계속해서 실시간을 키고 있는 찌뽀입니다. 와, 지뽀님 손 엄청 빠르시네요. 대박이세요. 아, 그런가요? 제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손이 빠른가요? 전 잘 모르겠던데, 헤헤. 빠른 정도가 아닌데요. 꼭 이 배속으로 영상을 돌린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제가 모르고 영상을 이 배속으로 했었었네요. 아, 어쩐지. 십사 분 전 전세계 사람들이 다 지뽀를 좋아하는 버전 해주세요. 헐, 주제 진짜 신박하고 좋긴 한데 전세계 남자들이 다 지뽀를 좋아하는 버전으로 바꾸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전세계 사람 중에 여자도 많잖아요. 어, 좋다. 아하하, 상상만 해도 진짜 좋은 주제네요.
지뽀야, 이리 와서 같이 쓰레기 좀 버리러 가자꾸나.
에스 쓰레기요? 좀 이따가 버리라고 하면 안 돼요? 저 지금 바쁜데.
지금 공부하니? 엥? 액괴?
아, 그, 그게 엄마, 제가 쓰레기 혼자 다 버리고 올게요.
그, <clears throat> 그럴래? 그럼 엄마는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올 테니 너는 재활용 쓰레기 분리수거 좀 해주렴.
네, 휴, 살았다. 그럼 얼른 쓰레기 분리수거하고 와야겠다. 아야, 힝, 너무 아프다. 다시 실시간에 킨찌뽀입니다. 지뽀님, 아까는 실시간 켜시고 어디 가셨었죠? 아, 그게 잠시 일이 있어서요. 일이요? 무슨 일이요? 제가 원래 궁금한 건 못 찾는 성격이라서 그러는데 무슨 일이었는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네. 다쳤어요. 아? 뭐, 뭐라고요? 닭을 치셨다고요? 그니까 지뽀님이 키우시는 꼬꼬를 때리셨단 말씀이신가요? 에? 제가 꼬꼬를 때리다니요. 다치다, 다치다? 아하하, 그게 아니라 제가 손에 다쳤다고요. 엄마 심부름으로 재활용 분리수거 하다가 종이에 손을 베었거든요. 그래서 밴드 붙이고 오느라 조금 늦었어요. 그리고 꼬꼬는 건강하게 하루하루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 제가 오해를 죄송합니다. 다음엔 꼬꾸도 실시간에 출연시켜주세요. 네, 어, 잠시만요. 꼬꾸가 제 방에 들어왔어요. 꼬꾸야, 잠깐 이리 와봐.
얘들아, 오늘 저녁은 치킨 어때?
헉치킨이요? 네, 좋아요. 이왕이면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이요. 오늘은 닭다리 하나 제 거예요. 어, 근데 방금 여기 있던 꼬꾸 어디 갔지? 우리 네 시에 떡볶이 먹으러 가자. 어, 떡볶이? 아, 미안. 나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네가 나한테 먼저 떡볶이 먹으러 가자고 말하다니 의외인데? 헉, 미안. 나 서요 채널인 줄 알고 잘못 들어왔어. 엥, 뭐야. 기분 나빠. 치? 지뽀 hi. 윤영이 안녕. 어? 근데 너 눈이 빨갛다. 눈병 났어? 헉, 정말 힝. 어제 새벽까지 학원 숙제하느라고 늦게 잤더니 눈이 충혈됐나 보네. 나 무서워? 아니, 뭐 무서운 정도는 아니고 눈이 계속 바라보긴 좀 불편한 정도? 아, 정말 내 눈이 많이 이상한가 보네. 어, 근데 네 눈도 조금 충혈됐는데? 아, 정말 나도 어제 늦게까지 실시간 켰다가 오늘까지 실과 숙제해야 하는 걸 깜빡했다가 새벽에 일어나서 하느라고 내 눈도 빨개서 무서워? 아, 맞다! 실과 숙제 양말하고 단추로 곰인형 만드는 거였지? 가방을 뒤적뒤적. 힘 어떡해. 집에서 모르고 안 가지고 온 것 같아. 에이구, 어쩌냐. 난 가지고 왔는데. 어예, 지금 윤영이랑 나랑 칭찬 스티커 똑같은데 이번에 내가 윤영이를 이길 수 있겠다. 어떡하지? 오늘까지 완성해야만 칭찬 스티커 세 개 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니까 안 됐다. 전날 잘 챙기지.
여러분, 오늘까지 양말 곰돌이 완성해오면 스티커 세 개 붙여주기로 선생님이 약속했죠? 자, 어디 한번 작품들을 책상 위에 올려볼까요?
냉, 어, 어, 어딨지? 내 양말 곰돌이. 계속해서 뒤적뒤적. 어, 이상하다. 분명히 가방 안에 내가 두었었는데. 엥, 뭐야. 권유영 아까 숙제 안 가지고 왔다고 했었는데. 헉, 그리고 저, 저건 내가 만든 거랑 똑같잖아. 어, 그라 애저분이 스티커 때문에 윤영이가 내 숙제를 훔친 게 틀림없어. 선생님, 누가 제 숙제를 훔쳐갔어요.
헉, 뭐, 뭐라고? 확실하니? 증거도 없이 친구들을 의심하는 건 안 좋은 건데 집에다 두고 온 건 아니고?
증거 있습니다.
증거가 있다고?
네, 바로 고인형 책상 위에 있는 곰인형이 증거입니다. 아까 윤영이는 곰인형을 집에서 안 가지고 왔다고 분명히 자기 입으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렇게 책상 위에 곰인형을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분명히 새벽에 완성한 제 곰인형을 가방에 넣고 학교에 왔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가방 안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고인형이 칭찬 스티커를 받기 위해 제 가방을 뒤져서 인형을 훔쳤기 때문입니다.
뭐, 뭐라고? 이, 이게 사실이라면 너무 충격적인데? 윤영아, 네가 지뽀 곰인형을 가방에서 가져갔다는 게 사실이니?
선생님, 이거 제가 만든 곰인형 맞는데요. 아까는 안 가지고 온 줄 알았는데 다시 찾아보니 가방 안쪽에 있었어요. 그리고 야, 김지뽀, 너 나를 의심하다니 엄청 기분 나쁜데?
야, 그 인형 내가 만든 거랑 똑같다고. 갈색 양말에 검은 단추는 그거 내 거야.
잉, 지뽀야, 재료는 선생님이 나눠줘서 갈색 양말과 검은 단추 다 똑같은데? 암튼 친구를 의심하기 전에 네 가방 다 한 번 더 꼼꼼히 찾아볼래?
아, 그, 그, 그런가요? 다시 한번 뒤적뒤적. 헉, 있다? 아, 뭐야. 이게 뭔 망심이람. 아까 분명히 없었는데.
엥? 김지뽀, 지금 가방에서 꺼낸 게 네가 만든 곰돌이 아니니? 그, 음, 친구를 증거 없이 범인으로 몰고 간 벌로 오늘 화장실 청소는 김지뽀 네가 하렴.
네, 뭐, 뭐라고요? 오늘 화장실 청소 당번이 저라고요? 힝. 유영이에게 의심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해서 유영이가 괜찮다며 사과 받아줬고, 그럼 화장실 청소만 빨리 하면 집에 갈 수 있겠다. 변기 뚜껑을 올리고 쑥싹쑥싹만 하면 끝. 까꿍. 헉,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기절.
지뽀야, 뭐해?
공구야 뭐하긴 오늘도 네 생각하면서 실시간 켜고 있었지.
하하하, 그래? 아, 맞다. 지금 떡꼬치집에 새로운 신상 떡꼬치가 나왔다는데 같이 먹으러 갈래?
헉, 정말 좋아. 이번에 또 어떤 맛일지 기대된다. 여러분, 저 지금 남친 만나러 가야 돼서 이만 실시간 꺼요.